네, 오늘도 어, 음, 허접한 마이크를 두고 녹음 중에 있습니다. 제가 저 최근에 워킹 홀리데이 이제 경험이 있는 여성에 대한 어떤 주홍글씨 그런 주제로 어, 이야기를 나눈 바 있는데요. 어, 요번에 재밌는 기사가 떠버렸습니다. 참 제가 부정적인 기사를 너무 좋아하는 게 문제죠. 이제 그래서 소유인이 임금 체불을 상습적으로 하다가 음, 법원으로부터 백삼십팔억의 어, 기록적 벌금을 맞은 내용의 기사를 예, 국민일보 통해서 접했습니다. 예, 싱글벙 호주 체불의 대상 역시나 워홀러들 잠 호주로 왔던 우리 꿈에 부푼 워홀러들을 착취한 음, 사례를 기사로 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이 정도 체인을 예, 운영하면서 굳이 이렇게 불법적인 행동을 하는 한인 사장을 보면서 참 역시 개버릇 난 못 준다. 아무리 규모가 켜, 커져도 예전 하나 버릇을 못 고쳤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뭐 홀러라면 어, 누구나 임금 체불을 어, 그 금액은 그 금액이 규모는 다르겠지만 겪, 겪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저도 나름 임금 체불을 겪은 경험도 있습니다. 저도 한 천불 가까이 그, 그게 좀 아무튼 뭐 이, 이야기 하자면 있긴 하고 뭐 어떻게 보면은 좀 애매해져서 그냥 안 받게 된 건데 참 어이없죠. 천불이라고 치면 어쨌든 한국 돈으로 따지면 그래도 한 팔, 구십만 원인데 그 약간 돈에 대한 마인드가 약간 좀 흐릿해지는 게 있긴 있어요. 어쨌든 한인 사장들의 임금 체불 전략이 있는데요. 뭐 깔아두기입니다. 뭐 이거 한국에서도 이거 종종 이제 노가다판에서도 이루어지죠. 음, 이런 식이죠. 일종의 뭐 만약에 그날 이제 주, 주급을 이제 오백 불을 받아야 되는데 한 이백 불 주고 삼백 불은 깔아두는 거죠. 나중에 주, 주겠다. 뭐 핑계는 다양합니다. 지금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일단은 보험으로 나중에 이제 좀 뭐 한 이, 삼 주 지나면 뭐 이렇게 몇 주 더 지나면 바로 이거 준다. 안 주죠. 계속 깔아두는 겁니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깔아기 시작하면은 금액이 커지고 어, 워홀러 입장에서는 일을 그만두기에는 쌓인 그 체불된 금액이 아쉽고, 근데 중요한 건 한인 사장들은 그 워홀러들을 주기 위한 이 자금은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못 버티고 나가 떨어지는 걸 기다립니다. 그럼 결국 이제 워홀러들은 다음 워홀러에게 그 자리를 그냥 뭐 양보하죠. 때려칩니다. 저희가 이제 저는 이제 퍼스에서 있었기 때문에 주로 이제 캐시 잡으로는 청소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뭐 청소 관련 업장들 중에서 이런 행태를 부리는 게 꽤나 이제 소문이 있었죠. 그러면 이제 보통 워홀러들은 그냥 더러워서 그만둡니다. 뭔가 이제 깔아지기 시작하면 그냥 포기하고 던지는데 그냥 똥 밟을 셈 치죠. 왜냐면은 캐시 잡, 그러니까 어떤 사다리 단계라서 그거를 주로 업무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정규 그 오지 잡이라고 하죠. 이제 tax job을 정규로 잡, 거기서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잠시 이제 그러니까 부업 이제 두 번째 일로 하는 건데, 일단 우리도 좀 찍먹을 해가 안 좋은 업체인 느낌이 들 바로 이제 이제 청소 쪽 일은 그렇게 되는데, 이제 좀 뭐 험악한 일이 벌어지는 곳은 이제 기술을 배우면서 어 그렇게 정착을 하려는 워홀러들이 좀 많이 어 심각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살던 퍼스는 음, 한인들이 타, 타일 기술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퍼스에서는 이제 타일 기술은 한인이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뭐 그 당시에 이제 타일 사장격에 되는 사람분들은 이탈리아계를 밀어내고 이제 어떻게 보면 한인 기술을 자, 타일 기술을 잡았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중국계에서 이제 넘어온 사람들이 타일을 막 기웃기웃 거렸는데, 일단 중국 사람들은 싼데 그만큼 떨어지는 퀄리티라서 그 당시에 이제 어쨌든 퍼스에서는 한인들의 어떤 실력이나 이런 것들이나 기술력을 좀 인정받는 부분이었죠. 문제는 이 기술을 가르친다는 개념이 도제식이 되게 어 저는 되게 좋은 좋은 시스템이라고 보는데 좀 악용되는 경우가 많죠. 일단 기술을 가르쳐 주는데 굉장히 시간을 많이 끌죠. 기술을 가르쳐 준다는 조건으로 거의 이제 많이 부리기도 하는데 여기서 임금체불이 많이 일어납니다. 진짜 잘못 만나면 음, 돈은 돈대로 못 받고 기술은 기술대로 못 배우고 시간만 날리고 결국 어, 돈 다 떨어져서 한국까지 가야 될 상황도 처할 수 있습니다. 또 이게 타일 기술직은 제대로 못 배우면 이제 다른 일을 시작하기엔 또 돌이킬 수가 없어. 이게 영어도 뭐 영어라든가 아니면 다른 워홀러들이 이제 일을 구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도 완전히 다 동떨어진 상태라 턴하기가 좀 힘들죠. 왜냐면 그 타일만 믿고 넘어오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제가 들었던 소문은 이제 한인 그 기술자들, 타일 기술자들 그 사장격인 소위 오야, 오야라는 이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들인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기술을 배우는 어, 보조격인 워홀러들, 뭐 워홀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유아 한인 뭐 학원 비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있는, 예, 그런 비자인 이제 기술 이제 소위 말하는 시다 분들이 돈을 이제 카지노에 이제 어, 일단 좀 험악한 분위기를 만들기도 했죠. 근데 그렇게 해도 다 돈을 받을 수가 없는 게 그 카지노에서 있는 사, 사, 타일 사장이라는 분들은 이미 예, 현금을 다 탕진한 상황이라서 예, 그런 좀 불상사가 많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돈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뭐 어떻게든 받아는 내겠죠. 근데 못 받아내더라도 이건 기술은 어떻게든 받아내겠다 마음으로 해서 기술을 배우고 나면 찢어지고 또 뭉치고 찢어지고 서로 막 뭐 배신이니 뭐 어쩌니 이러면서 굉장히 좋지 않은 결말들로 예, 일어나곤 합니다. 근데 기술을 그런 식으로 착취하듯이 가르쳐주고 또 이제 비자를 빌미로 해가지고 또 어쨌든 붙잡아 놓고 하다 보니까 어, 서로가 결국은 예, 좋지 않은 엔딩이 끝난 예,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알면 알수록 음, 그들의 어두운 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기술을 배우고 보자라는 식으로 해서 끝나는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아무튼 이제 기사로 돌아오자면 뭐 시드니에서 벌어진 임금 체불도 결국 한인 사장들의 그 특유의 워홀러들 빨아먹기 전략이죠. 그러니까 워홀러들을 떠난 애들로 봐요. 뭐 영주권자들이 워홀러들이랑 어울리지 않는 이유는 어, 감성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왜냐면 워홀러들한테 이제 정도 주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뭐 도움도 줬는데 떠날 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워홀러들에 대해서 되게 음, 실망하거나 상처받거나 그런 어, 영주권자들도 있고요. 반대로 워홀러들도 영주권자에 대한 어떤 뭔가 어, 그런 게 있죠. 왜냐하면 비자가 우리는 일시적인 거고 그 영주권자들은 어쨌든 호주에서 살 수 있는 권리를 지, 지녔으니까 뭔가 한 단계 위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고 음, 형님 동생 하면서 지내는데 뭐 그러다가 서로 이제 안 좋게 사이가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워홀러들 입장에서도 뭐 영주권자들의 태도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하는 예, 그런 것도 있죠. 참 그 해외에서 살다 보면 이 서로 그 비자 상태에 대해서 음, 그런 걸로 뭔가 예, 알게 모르게 음, 이게 비자가 약간 그냥 음, 한국에서 따지면은 뭔가 어떤 회사 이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너는 대기업 다니고 뭐 너는 중소기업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좀 비교가 좀 이상하긴 한데 약간 결이 다른 비교긴 한데요. 그냥 비자 상태에 대해서 좀 민감합니다. 그 해외에 살다 보면. 그러니까 그냥 워홀러로 살다가 갈 분들은 모르겠지만 워홀 그 다음 단계까지 생각한 분들은 아무래도 비자 상태나 어떻게 비자를 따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예민한 부분이 있죠. 아무튼 좀 산으로 갔는데 워홀 얘기만 나오면 약간 좀 흥분을 하나 보네요. 아무튼 그 시드니 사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워홀러들을 얘네들은 어차피 신고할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돈적인 여유도 없으니까 어 그런 식으로 깔아두기를 하든 아니면 대놓고 안 주든 뭐 고용한 적 없는 척 하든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마 임금 체불 전략을 썼을 거고요. 뭐 국제 망신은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거고 원래. 그리고 저는 그 이제 기사 내용에 현재 업체 대표 신모 씨에게 이제 벌금형을 선고했다고 하는데 그냥 이건 제 그냥 망상입니다. 소설인데 이 사람이 실제 대표일까? 음, 기본적으로 이 고액의 돈을 버는 한인 그냥 단순 기술자들도 일단은 세금을 털려고 해요. 법에 가깝도록 털어내는 티알엔을 따로 이제 하고 제가 그 아무튼 tax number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뭐 떠난 워홀러들한테 한 천불 주고 삽니다, 다. 그런 식으로 털어낼 수 있는 티알엔이나 뭐 에이알엔, 에이알엔이 맞나요? 제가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냥 우리나라 치고 치면은 뭐 개인 사업자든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tax를 다 그쪽으로 털어낸 다음에 뭐 폐업을 하든 뭘 하든 해가지고 어쨌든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그런 방법을 진짜 돈 몇 푼 안 되는 하고 이 규모가 큰 업체는 쪽으로 그런 회계 업 꼈을 거고 임금 체불할 정도의 수준의 회사면 분명히 어, 좋지 않은 방식들로 행동했을 거고 저는 이 사람 그냥 바지 사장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백삼십팔억을 때렸다고 해도 절대 내지 않을 걸로 보이고요. 한인 사장들이 바보도 아니고 저런 짓을 할 경우를 다 대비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기사 말미에 보면은 회사 청산인이 관리하는 시드니 매장만 운영 중이다라는 말이 굉장히 이제 정겹게 달렸습니다. 결국 어쨌든 한인 어, 메인, 메인들은 다 이제 빤스런 해서 당연히 돈 뱉어낼 생각 없이 그렇게 지낼 걸로 보일 결말로 보이고요. 아, 네, 그렇다고 이제 호주법이 뭐 한국처럼 그렇게 허술하지 않, 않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사기를 쳐도 굉장히 이제 어, 너그럽죠. 몇 년 살고 나오면은 충분히 다시 사기를 치고 다니지 않습니까? 뭐 알게 모르게 차라리 사기를 치고 들어갔다 나오면 예, 돈을 돈을 그대로 이제 보존할 수 있, 는 방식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호주가 뭐 선진국이라는 점을 떠나서 영미법에 충실하다 보니 아무래도 경제적인 그런 거의 배임행위 같은 이런 체불행위들, 이런 부분에서는 아마 미국 같은 엄벌주의가 저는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점은 한인들은 그 위에 있고요. 또 한 가지 이제 해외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인간들이 바로 같은 한국인이라는 이야기를 보여주는 굉장히 아름다운, 어, 정말 아름다운 기사였고요. 또 제가 미리 글을 써놓은 워홀러가 워홀러에게 주는 이제 변명 같은 음, 이야기를 미리 써놓은 게 있는데 어쨌든 이게 더 따끈따끈한 워홀러 소식이어서 예, 굉장히 오랜만에 재밌는 기사를 뽑아냈네요. 국민일보 일 하나 했고요. 사실 근데 워홀러 요즘도 호주 워홀이 유행하나 모르겠네요. 왜냐면 세금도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도 들고, 그러니까 backpacker tax, tax라고 하면서 문제가 많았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같은 호주에서 일하면 그냥 세금 비율이 비슷했는데 워홀러 온 애들 너네 세금 더 내 이런 얘기로 해가지고 당시에 농장주들이 반대하는 경우까지, 농장주들은 워홀러 없으면 돌아가질 않으니까 뭐 그런 얘기도 들렸고, 최근에 세컨 비자 넘어서 서드 비자, 그러니까 호주에서 삼 년까지 살 수 있는 그런 것도 나온 거 보면 이제는 약간 음, 많이 어, 어, 그렇게 이득이 없는 워홀이 되었나 싶기도 하고요. 어, 궁금하네요. 호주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네, 저는 이제 거의 십 년이 넘어가는 워홀, 구워홀러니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근데 지금 이런 워홀러들 착취하는 한국계 소유 체인 이런 소식 들리니까 어, 여자들은 워홀러들 피 빨아먹고 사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 재미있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호주랑 캐나다를 겪었는데 확실히 이제 호주 한인 사장들이 좀 더 악랄하다고 봅니다. 캐나다 쪽은 제가 봤을 땐 좀 마일드한 느낌이 들고, 음, <laughs> 참 저는 다른 나라도 어떤 식으로 한인들이 착취를 하는지 궁금하네요. 아마 그 나라별의 어떤 법, 법의 엄, 엄벌성이라든가 뭐 문화적인 부분에 영향을 받아서 아마 좀 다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아무튼 워홀 얘기하다 보니까 좀 추억에 잠겨서 이렇게 중언부언 좀 했는데, 예, 워홀러 내가 착취한다. 바로 한인 사장의 예, 가상의 한인 사장의 발언을 남- 이렇게 썸네일로 박아놓으면서 이야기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족한 내용 그리고 또 엉성한 예, 제 녹음 퀄리티 굉장히 죄송한 마음이 들지만 언제나 제 소- 이 녹음을 들어주시는 어, 저의 어떤 구독자분 혹은 비구독, 비구독자분들께 모두 감사하다는 마음을 음, 가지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